로마에 도착했다. 공항에서 숙소까지는 픽업 차량을 이용했다. 로마 시내를 달리는데 운전이 너무 험해서 깜짝 놀랐다. 울퉁불퉁하고 좁은 길을 이리저리 빠르게도 달렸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탈리아에서 로마의 운전은 그나마 양반인 편이었다. 나폴리에서 운전했던 걸 생각하면 정말. 우리 숙소는 레푸불리카 광장 근처의 작은 B&B였다. 방과 화장실이 각각 2개, 아기 침대도 줬다. 깨끗하고 널찍했고 역과 가까워 위치까지 좋았다. 호텔과 달리 취사도 가능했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신경 쓰였던 부분은 바로 식사인데 매끼 아기가 잘 먹는 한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좋았다. 로마 물가는 비싼데 식재료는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저렴했다. 로마 3박 4일 동안 외식은 아마 이때 한 번뿐이었던 것 같다. 로마는 발길 닿는 모든 곳이 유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성당이 진짜 많은데 아무 성당이나 들어가 보면 어마어마한 작품들이 즐비했다. 어? 이런 작품이 이렇게 막 있어도 되나? 싶은 작품이 여기저기 있었다. 아, 진짜 멋있다 싶어서 한참을 본 이 조각은 알고 보니 당대 최고의 천재 베르니니의 작품이었다. 그냥 발 닿는 곳마다 엄청난 작품들이 있어 눈이 즐거웠다. 예술의 힘을 새삼 느낀다. 문외한인 내가 이렇게 넋을 놓고 보게 될 줄이야. 이탈리아의 8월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더워서 우리는 아침과 저녁 시간을 관광에 이용했다. 교통편은 로마의 콜택시인 마이택시를 이용했는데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부르고 결제까지 한 번에 되니 좋았다. 카시트로부터 해방된 딸은 택시를 정말 좋아했다. 여기는 판테온. 압도적인 규모에 놀랐고 여기저기 숨어있는 건축 기술에 또 한 번 놀랐다. 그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지었을까? 공주님. 나보나 광장은 거리 예술가들의 천국이었다. 처음 보는 악기인데. 전 세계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이 모여 다른 문화에 빠져보는 재미. 직접 동참하진 못했지만 그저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웠다. 해가 넘어갈 때쯤 뜨레비 분수에 도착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까이 가볼 엄두를 내지 못했다. 동전을 던져야 다음에 또 올 수 있다는데. 아쉬움을 뒤로하고 매력적인 스페인 광장을 찾았다. 사실 여기는 내게 조금 다른 의미로 기억된다. 계단을 좋아하는 딸 때문에 저 계단을 몇 번이나 오르내렸는지 모른다.
로마 이야기 2부의 계속.